에서 대박.
안 하고
아, 근데 진짜 불도는 못 쓰겠다.
나이스.
안 되겠다. 불도 어떻게든 쓰려고 했는데 역시 속사는 좀 한계가 있구나.
불법 먹이네. 씨.
불법.
존나 웃기네.
와, 아늑해.
괜찮아, 그럴 수 있어.
<laughs> 뭐야 이거.
안 진짜 개꿀이다.
아니, 이번 주에 정해자 뜨면은 제발 떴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안 뜨는 클라스.
에바야, 왜 안?
산소 SI3.
아, 개웃기다. 과자 굽기하고 경례했더니 개웃기네.
와, 제국조화 500개.
오. 아,
탈출.
탈주해.
와, 33kill이다.
와, 34킬 뭡니까 저거 34킬.
저는 잠시 다녀오겠습니다.
타이탄이랑 철회자가 되게 시너지가 좋다.
애 데리고 올게요.
난 10킬도 못했겠다.
싸워야 거점을 지킬 수 있다.
10킬은 했네.
수호자.
아, 나도 샷건 들까?
적이 A 거점을 차지했다. B 거점을 점령했군.
애플에 여배식 쓸까?
여배식 좋죠.
여배식 써볼까, 나도? 오케이.
난 저 빨리 철회자 따고 싶은데.
철회자, 여배식이랑 에너지 스나 뭐 있어요?
그거 집중 스냅샷.
충신?
충신 좋아. 아, 그게 더 좋아요.
전지적인
조준이 그거?
적이 B 거점을 차지했다.
몇 개 보여드릴게요.
자네가 앞서고 있어.
저번에도 보여준 것 같은데.
말고 다른 거 많아.
저쪽이 선두를 빼앗았다.
얼마나 파밍한 거야? 리드를 많이 갔으니까 뭐 그렇게.
황혼의 맹세도 있고 끔찍한 운명 이것도 좋나요?
A 거점을 점령했다.
일단은 다 꺼내봐야겠다.
거점 어드밴티지를 얻었다.
나는 그냥 정해져 쓸래.
있는 건요?
자네가 유리해.
끔찍한 운명도 나쁘진 않은데 그거 조작성이 너무 낮다.
그러면은 이거 유일한 생존자.
그건 아닌 것 같아.
이거
그래, 이게 최고다. <laughs> 이게 최고야. 대박이야 이거.
A 거점을 빼앗겼다.
이건요? 조작성 이게 더 높네요.
어, 그냥 자기가 꼴린 대로 쓰면 될 것 같아.
그냥 걸작해 놓은 거.
그러니까 스나는 자기한테 맞는 걸 찾아야 돼. 나는 황맹이 별로. 나는 패권이랑 철회자가 잘 맞아.
전선이 늘어나는군. 이 거점을 점령했다. 거점 어드밴티지를 얻었다.
아, 진짜 개 뜨겁다.
터지는 거 아니야?
갈리아르를 쓰네. 괜찮나, 갈리아르?
얼마에 안 떴어.
크로우 철회자 137킬 뭐야? 하루 만에 300킬씩 찍어야 되지, 철회자.
철회자 갈리아르. 과유 다전이 좀 마음에 들어.
바이오 다전.
넌센스, 호언 성추기. 철회자 필승.
근데 철회자 필승이 좀 애매한 게, 둘 다 사거리가 길어서.
포용, 포용비. 그러니까 좀 애매해.
C 거점을 빼앗겼다.
그러니까 철회자는 약간 핸드 캐논이 잘 어울려.
근거리에서 딱인, 근거리에서 필승을 쓰기엔 좀, 파동을 쓰기에는 살짝,
<clears throat> 근거리 필생은 좀 그래요. 안 맞을 때도 가끔 있고.
차라리 자동이 좀 날려.
중거리까지
케르베로스.
모테카르.
굳이 그렇게 하고 싶.
몬테카를로 그래. 사거리 별로 안 길다.
와, 에코문이 3명이야. 나도 에코문 빼야겠다, 그럼.
A 거점을 점령했다.
너무 아까당할.
애꾸눈이 존나.
거점 어드밴티지를 얻었다.
이 맵에서는 난 스나 못 쓰겠더라.
여기서는 쓰나 각이 잘 안 나오던데.
명 처치.
샷건 각이 많이 나오더.
어, 잘못 깔았.
야, 이중,
일석이조.
어, 소,
A 거점을 빼앗겼다.
아! <laughs>
개꿀.
여기 왜 이렇게 많아?
오케이, 헤드.
나이스.
그래, 외식이야.
B 거점을 점령했군.
좋아.
어드밴티지를 얻었군.
에바! 얘들 왜 이렇게 많아, 이거.
앞에 사람이 있는데, 안 보이는데 보인다!
일석이조.
아니, 갑자기 안 보이다가 갑자기 세 명이 튀어나오는 거야, 이게.
뒤져라.
B 거점을 빼앗겼다.
빼자, 안 된다.
뭐야, 왜 깜짝, 이게 순간이동했어. 깜짝이야.
얼굴.
와, 반벽 깔고 나가는 거.
앞에 있다, PK는 앞에 있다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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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에바, 에바, 에바. 종말의 날.
아, 진짜 이거 왜 이렇게 많아?
아이고, 유탄 있었어, 유탄, 유탄.
이것도 뭐야?
중탄이야. 레플리 빼자. 레플리 빼자. 아이고.
근데 주의가.
왜 올 수 있으면 와봐, 이것들아.
이거 뺏을게요.
아, 뭐야.
사람 존나 많아.
앞으로 5분. 싸울 시간은 충분해.
뭐야, 우리 팀 아니었네?
이니까 안 주죠?
A 거점을 점령했다. 거점 어드밴티지를 얻었다.
싫어하죠, 싫어.
뭐야.
뭐야, 바로 앞에서 뒤졌어.
아, 늦건 뭐야. 나이스. <laughs> 와, 유탄 잘 쓰시는 분이었어.
저쪽이 앞서고 있군. 아직 뒤집을 수 있어. A 거점을 빼앗겼다.
수류탄 킬.
뭐야 이거.
오지마, 이 미친놈아. 와봐, 와봐. 와봐, 이 모질, 씨. 내가 간다!
와, 잠깐.
그래, 이겼다.
개무섭네, 특히.
샷건 하니까 편안하구만.
아, C, C, C.
연막에 어그로 끌리지 마.
아! 연막에 시야가 안 보여서 죽었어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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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애들 들어와요.
C 둘. 아, 아프네.
아, 한 대 맞췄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빼야 돼. 아, 다리 맞췄.
딸핀데.
뭐야, 너, 형이 거기서 왜 나와?
돈 여기서 왜 나오지?
아이코라가 자네를 자랑스러워하겠어.
오메, 야, 애플님 좀 많다, 사람들.
CSA, CSA.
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.
CSA 하나.
도망가
저 방벽 부셔야 되겠다.
CSA.
아, 진짜, 육군 미치겠다, 저거.
아, 뭐야. 아니, 철회자 저거.
아, 썬더로.
육군 뭐야, 저거. 경쟁 필이 나는데, 약간.
2년 많은 경쟁력.
A 거점을 점령했다.
땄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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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땄어.
파워 플레이군.
아, 씨, 미친놈. 아, 씨.
빼앗았으니 잘 지켜보라고.
C, C, C.
뭐야, 야, 매복을 하고 있어.
3분 남았어. B 거점을 빼앗겼다.
나도 못 봤는데, 저거?
나 하나 뺏었어요.
아이씨, 안 나가네.
새끼가 어디서.
먹어야 돼요.
자네가 유리해. 일석이조.
사람 개 많아, 저기.
C 거점을 점령했다. 파워 플레이군. 빼앗았으니 잘 지켜보라고.
이름이 저스틴 환이야.
싸울수록 점점 더 강해지는군. 마음에 들어.
아, 못 잡았어.
뭐야, 뭐야.
A 거점을 빼앗겼다.
아이씨, 낀 김에 잡았어야 했는데.
아, 저희 쓰나 대기 중이라.
쓰나 죽였어.
전술이 탄탄하면 승리는 따놓은 당상이지.
오케이.
근데, 나는.
와, 네, 철회자.
아이고, 철회자 무섭다.
자네의 승리로 도시에도 희망이 생기는군.
A 쪽이 남아있네? A쪽 쓸죠.
아,